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다시 비트코인 일억을 가느냐 아니면 조정이 다시 오느냐 어느 쪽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강력하게 얘기해드리겠습니다. 상방입니다. 비트코인 이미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나와서 상방 전환을 했습니다. 주말에 살짝 하락이 나왔습니다만 주말 동안 넥라인 육십 깨지 않았었습니다. 또한 오월 일일부터 추세가 반전되어 이러한 상승 추세선을 타고 지난 오월 일일에 추세 반전을 하여서 이와 같은 상승 추세선을 타고 가격이 살짝 움직이고는 있지만 이러한 상승 채널 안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속된 상승 추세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가격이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고점과 저점이면 모두 높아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승 차트의 특징이죠. 물론 지난번에 십 퍼센트 상승을 하였다가 오 퍼센트의 조정을 주긴 했었거든요. 이런 걸 보고 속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세력의 개미를 털기 위해 하는 무빙이죠. 세력의 개미를 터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고 이 중에 장기간 횡보 또는 상승 중에 급락을 시킨 것도 포함이 됩니다. 해당 부분을 확대해보니까 골을 판 것처럼 생겼습니다. 하락시킨 다음에 가격을 다시 회복시킨 것입니다. 이렇게 차트에서 갑자기 급락하거나 급등시키는 잘못된 신호를 주게끔 하는데요. 투자자들이 가격 변화를 보고 흥분하게 하거나 겁먹게 해서 잘못된 방향으로 투자하여 개미를 털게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속지 말아야겠죠. W자 패턴은 굉장히 자주 발생하는데요. 가격이 일정 방향으로 진행하다 이렇게 패턴이 나오게 되는 것은 상승 중에 급작스러운 하락을 보여주어 이동평균선으로 가격을 해석하고 있는 투자자한테 혼란을 주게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W자를 만들게 되면 이동평균선에서 역배열이 발생하거든요. 여기서 숏포지션을 잡았다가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게 되면은 큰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 이러한 점은 stochastic도 헷갈리게 합니다. 특히 stochastic은 선행지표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 패턴 보고 상승 생각하는 투자자분들이 많았다가 반대 포지션에 청산을 당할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가격만 봐도 안 되고 이동평균선만 봐도 안 되고 어떤 유튜버의 말만 들어서 판단해서도 안 됩니다. 방금 전에 보셨던 W자 모양은 상승 중에 하락처럼 헷갈리게 하려고 나오는 것뿐만 아니라 횡보 중에서도 이렇게 등장하여서 가격이 계속해서 지지받고 있는 듯한 착각을 주게 됩니다. 그 뒤로 하락을 하락시켜버리게 되죠. 이런 패턴은 지난 삼, 사월 때 나왔었는데요. 보시다시피 일억에서 구천만 원까지 하락을 해도 가격을 회복시켰다가 아 이제 구천만 원 중반대에서 지지받는다라고 헷갈리게 한 다음에 가격을 하락시켰죠. 그 결과로 롱 물량이 대거 청산되었습니다. 이것이 세력의 전략인 것이죠. 또 하나 말씀드릴 부분은 인내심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비트코인 투자하신 분들은 수많은 폭락을 겪었었고 거기서 살아남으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으로 큰 돈을 번 결과값만 보게 되지만 그분이 겪어오셨던 여러가지 어려움에 대해서는 아직 모르고 계십니다. 그분들은 약세장과 가짜뉴스를 딛고 성공하신 분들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인내심을 가지고 올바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언제나 가짜 신호가 나올 수 있다. 언제나 상승 중에도 하락이 나올 수 있고 하락 중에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조금 더 마음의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마치 사고가 나지 않아도 에어백은 설치해 놔야 되는 것처럼 언제나 안전한 투자를 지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비트코인이 다시 조정해 오기보다 상승해 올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근거는 지금 가격대에서 일억을 돌파하는 것이 다시 바닥을 깨러 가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상태에서 오 퍼센트만 오르면 다시 일억에 돌파를 합니다. 이에 반해 지난 저점까지 다시 내려가려면 십오 퍼센트나 내려가야 되죠. 일억을 다시 터치하는 게 훨씬 빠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넥라인은 두터운 매수벽이 있습니다. 매수를 하고 싶어하는 대기매수 세력이 많다고 하는 것이죠.
물론 아직 칠십 케이 이상으로 매도벽이 많습니다만 어느 순간에 갑자기 매도벽을 치워버리고 계속해서 매수 물량이 들어오게 되면 그때부터 다시 상승장 시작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매수벽 매도벽과 함께 정상 이티벽을 보게 되면 가격이 위아래 물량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중 하나는 털릴 것이고 보시다시피 가격의 하단에 훨씬 더 많은 물량이 있습니다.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크다는 걸 의미하죠. 또한 비트코인의 미결제 약정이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 미결제 약정이라고 하는 것은 투자자들이 포지션을 진입한 다음에 청산하지 않은 계약으로서 많은 양의 미결제 약정은 비트코인의 변동성을 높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미결제 약정이 증가됐다는 걸 시장에 신규 자금이 유입되고 있고 현재 가격 추세가 강세를 보이고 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여러가지 이유들로 비트코인의 상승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죠. 바야흐로 코인의 시대라고 할 수 있고 주식보다 코인에 관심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가뜩이나 오르지 않는 한국 주식인데 금투세로 말까지 많아졌습니다. 이익 내기도 어렵고 이익을 봐도 세금으로 떼간다는데 누가 하고 싶을까요? 국내 주식 신뢰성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많은 분들 미국 주식으로 도망가셨고 코인으로 오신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요즘에 코인보다 한국 주식이 더 사기 같아 보입니다. 한때 코스닥 이인 에이치엘비 하한가를 맞았었고 신약 개발한다는 셀리버리는 상폐 기로에 있었습니다. 국장의 평가는 형편없게 짝이 없습니다. 유튜브에서 이 국장이라고 검색했더니 가치 투자를 배신한다, 희망이 없다, 못 들어간다, 부정적인 워딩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장을 하고 싶은 이유가 도대체 뭔지 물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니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 물려서 고통받지 마시고 얼른 코인으로 넘어오시기 바랍니다. 주식 투자자가 구 년 전에 처음으로 감소하였고 이에 반해 코인 계좌 계속해서 늘고 있습니다. 주식 하시는 분들 어서 대세에 탑승하세요. 그러나 주식 공부하기 힘들었는데 코인까지 공부하려고 하니 머리가 아플 겁니다. 아랴 집안일하랴 바빠 죽겠는데 수익 안 나면 스트레스 받고 힘드실 겁니다. 특히나 코인이 폭락했었다, 누군가 자살했었다라고 하는 뉴스가 코인 투자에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것을 꺼림칙하게 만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에이아이가 인간보다 더 정확하게 학습하여서 유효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프로그램 매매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은 비싼 리딩비를 받고 코인 매수 매도를 찍어주는 리딩방이 아니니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차트를 분석하여서 수익에 대한 최적의 알고리즘을 찾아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드리는 자동매매 프로그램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알고리즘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개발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있고, 자동매매를 하기 위한 이러한 복잡한 설정을 저희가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한 자동매매 봇으로 이분뿐 아니라 수많은 분들이 수익을 인증하고 계십니다. 하루에 천만 원 넘게 버는 날도 있죠. 한번 세팅해 놓으면 계속해서 돈을 벌어다 주는 자동매매 봇 저희가 무료로 상담해 드립니다. 이 무료 트레이딩과 자동매매 봇에 관심 있으신 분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카톡방 입장하셔 숫자 십 번 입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모든 건 무료로 상담해드리니 안심하고 들어오세요.